여름 휴가, 이 병 걸리면 큰일납니다. 요즘 A형간염, 장출혈성 대장균 같은 감염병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특히 해외 여행지에서 오염된 물, 음식으로 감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시니어는 면역력이 약해 증상이 더 심하고 회복도 오래 걸립니다. 간염, 패혈증, 장염이 심하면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하루 1분 건강상식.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A형 간염은 음식과 물을 통해 전염되며 50대 이상은 중증 위험이 높다고 보고되었습니다. 여행 전 예방접종 여부 꼭 확인하세요. 한두 번 접종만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생수만 마시고 음식은 꼭 익혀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. 길거리 음식, 얼음, 날계란 등은 피해주세요. 건강한 여름 휴가, 예방이 먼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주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